Parallel Experiment? 어, 설정이 안 된다. 좀 큰 것 같은데. 아, skip 있네.
Skip 있어요? 눈깔이 왜 저래?
응? 저 아직 로딩. 왜, 아, 설정.
아,
왜요?
아니, 뭐야 이거.
응?
아이, 무전기 주파수 맞추는 건가 보다.
아, 몇으로 돼 있어요?
영.
영? 아, 아, 아. 이건 뭐야?
무전기 안 들고 있는데.
음, 어떤 방에 있고 벽에 모래시계 같은 문양이 있어요.
노래 쓰지?
상호작용은 수도꼭지랑 문, 문이랑 무전기. 끝? 어떻게 해야 돼?
무전기, 무전기 켜봤어요?
어? 일로 됐어요. 나 영으로 맞춰놨었는데? 어? 올라감.
아니, 같이 되나 보네?
어, 그럼 이거, 이거 혹시 보여요?
뭐야?
이거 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린 거. 안 보임?
안 보이는데?
아, 이건 따로구나. 오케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이거 문, 철조망 앞에 땡땡점 이십사라고 적혀 있거든요?
땡땡점 이십사? 그럼 나 이십사로 맞추면 돼?
아니, 근데 땡땡점 이십사인데 무전기는 그거잖아요. 어, 이십사 맞췄네?
응?
어떻게 이십사 맞춤?
제가 뒤에 거 맞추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그럼 앞에 거 뭐예요?
저는 뭐, 땡땡 뭐 그런 거 없는데? 저 문양 있어요, 문양.
이거 님이 확인해야 돼. 뭐 묻는?
모래시계 문양. 벽, 벽에 모래시계 문양이 있는데, 그게 다임.
무게시계가 뭐? 저게?
음.
나는 왜 땡땡 그게 없어?
문에 철조망이 없는 거 아니에요?
어, 뭐야? 아, 철조망 볼 수 있구나. 어, 팔십사.
뭐야?
아, 아, 이것도 있었네.
왜 아까 팔십사 시든 안 됐어? 뭐야?
자, 탕, 타다당, 탕탕? 맞냐? 다시. 타다당, 탕, 탕. 아이씨, 왜 리듬이 왜 저래? 어, 됐다. 어, 코끼리.
빨간 눈, 빨간 눈.
예. 아, 빨간 눈. 어, 됐다. 어, 그 팔십사 적힌 곳으로 왔네요. 그리고 게임기 만들, 만들 수 있고,
Locked.
어, 문은 잠겼고, 뭐야? 어, 안녕.
금고 있어요.
어, 님 볼 수 있어요. 어, 뭐야? 님 그 가슴에 무슨 문양이 있음.
아, 어머나.
동그라미인데, 그, 뭐야, 일자가 첫 번째부터 말하자면 여섯 시, 세 시, 세 시, 여섯 시 이렇게 문양이 있고, 어, 어, 뭐야, 가까이 왔어.
나
<laughs> 저도 뭐 옷에 문양 같은 거 있어요?
화살표가 있거든요?
화살표?
아, 근데 화살표가 직선이 아니라 원 모양 화살표거든요?
응, 응.
총,
직선이 아닌 원 모양 화살표?
아, 총 네 개가 있는데
네, 저도 네 개 있어요.
왼쪽 두 개는 서로 화살표가 마주보고 있고 오른쪽 두 개는 서로 반대 방향 보고 있어.
음,
대칭, 비대칭.
음, 마주보고 있다고?
난 뭐 해야 돼? 어,
이건가? 어, 뭐야?
뭐, 게임기인데 이거?
게임기가 나오는데?
어? 어, 움직일 수 있어요?
응.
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오케이. 아, 맞다. 내 뒤도 저쪽으로 가는구나.
끝났나?
마지막 스테이지 아닌가? 아니네.
헐.
헐. Bad ending.
힌트가 영어는 아니지.
어? 문이 열렸다고 하는 것 같은데?
끝난 거예요, 이거?
Is the light getting stronger?
응?
안 열렸는데?
Locked.
어? 그러네. 안 열렸네? 님 쪽도 해야 되는 거 아님? 뭐야, 여긴 또 뭐가 있어? 공을 여기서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공을 여기다 넣어야 된다고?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이건 뭐야?
어, 뭐지? 아, 아까 거기구나. 어? 아닌데? 음,
Ali? I can see Ali over there.
멜로님, 멜로님?
왜요?
님 뒤에도 그거 있지 않아요?
뭐요?
게임기.
응.
거기다가 그거 하는 거 아님? 네 개 문양 넣는 거?
뭐 하는, 뭐 넣는 게 없는데?
그 뭐 버튼 뭐 돌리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조이스틱 돌리는 건데?
아니, 맨 밑에.
맨 밑에?
음.
몸 맨 밑에?
맨 밑에 안 눌러져요? 거기 네모칸 네 개, 네 개 있는데.
안 눌러져요.
안 눌러져요?
위에밖에 안 돼.
그럼 위에 조이스틱?
응.
그럼 그 방향 아니면? 방향 움직일 수 있어요? 조이스틱으로?
응. 사방향.
여섯 시 하나, 세 시 둘, 여섯 시 하나.
이게 뭔데?
안 됨?
여섯 시 한 번, 세 시 두 번, 여섯 시 한 번.
네.
깔딱깔딱거렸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음?
응.
그럼 님 그 옷의 문양은 뭐지?
또 뭐 금고 여는 거 있는데.
아닌데 여기서. 금고? 네, 저도 금고 있어요. 근데 여섯 시, 세 시, 세 시, 여섯 시 했는데도 반응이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게임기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Ali? I can see Ali over there.
근데 여기서 움직이는데,
잠시만요. 움직이지 말아봐요. 아직. 지금 움직, 움직여봐요. 아, 님이 이거 조종하는 거네. 지금 오른쪽으로 움직였죠.
응.
음, 맞아. 왼쪽.
어디로 가?
잠시만요. 뭐야, 이거 깨져 있는데? 왼쪽으로. 이거 전기를 빼놨는데 왜 전기가 통하지? 아, 이렇게 하면 전기가 안 통하는구나. 그, 오른쪽. 어, 다시 전, 전기 통하는데? 뭐 눌렀어요?
아, 응.
자, 지금, 저, 아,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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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살짝? 한 번 더. 한 번 더. 일단은 집어봐요. 저, 아, 그러니까 그 전기 해봐요.
뭘 집어?
그리고 위로, 위로 올리는 방법, 위로는 못 올리지. 어, 올릴 수 있네. 걔, 걔 말고. 전기 빼봐.
뭘?
전기 빼봐. 살짝 오른쪽. 내려봐요. 쭉 전기. 들어 올리고, 전기에서 들어 올리고,
전기해서 들어올리고?
예.
뭘 들어올려요?
지금, 아, 공을 꺼내야 되는데, 캔이 위에 있어가지고, 그 캔을 없애, 없앨 거거든요.
위로 올리라고요?
네, 위로.
전기를 끄고?
아니, 전기를 켜고, 위로 쭉, 왼쪽으로. 왼, 쭉 왼쪽으로. 떨궈요. 아니, 살짝 오른쪽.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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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위로, 그냥 오른쪽으로 가봐요. 스탑. 살짝 왼쪽. 살짝 왼쪽. 그걸 내려요. 오케이. 그럼 다시 왼쪽. 왼쪽 조금만 많이. 스, 살짝 왼쪽 한 번만. 어, 내려봐요. 내리고, 내리고. 전기. 아니, 왜 캔이 잡혀? 전기, 오, 잠깐만. 살짝 왼쪽으로 갔다가, 전기. 전기 끄고, 어, 됐다, 됐다. 전기, 전기, 전기. 들어 올려봐요. 아, 캔이 잡혔어, 또. 그냥 올려요. 어차피 공이 잡혔으니까. 오른쪽.
쌉. 왼쪽. 한 번만 더. 아, 내려요. Nice.
아, 뭐야. 공이 떨어, 지나간.
어? 공이 지나갔다니?
공이, 지- 파란색 공이 지나갔는데.
어, 어떻게 됐어요?
없는데, 공이?
어, 난 했는데?
아, 공이 여기 떨어졌. 어, 공 굴러간다.
응.
뭐야, 공이, 공이 자석에 붙었는데?
어디 자석이죠?
오른쪽 자석.
그러면 자석을 풀어야 돼요? 아니면 왼쪽 자석을 작, 작동시켜야 돼요?
아, 오른, 왼쪽 자석을 작동시켜야 되는 것 같은데?
그래요? 됐나요?
어, 가, 아, 아.
풀어야 돼. 다시 밀어요. 반대쪽. 뭐, 오른쪽? 아. Stop. Stop. 오케이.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오른쪽. 오른쪽. 왼쪽 다시 갔다가 음. 오른쪽. 오른쪽.
됐네.
됐어요?
아, 뭐가 된 거야?
그, 세 개가 unlock이 돼 있었는데 두 개를 열었어요. 마지막 하나만 더 열면 돼요.
이거 밸브는 뭐야?
밸브가 뭐냐요? 그 방금 한 거 아니에요?
아닌데? 이건 딴 건데?
아, 맞다. 이거 남았는데? 금고?
금고랑 파이프.
응. 금고랑 파이프인데 파이프가 지금 철장에, 철창에 잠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니까.
어, 뭐야? 어? 벽돌을 뺄 수 있어요. 어, 뭐야? 쪽지 나왔다.
어, Path in rotation? Rotation?
저는 start here가 열두 시로 돼 있는, 어, 걸 발견했어요.
반시계.
반시계, 시계, 시계, 반시계?
아,
그러면 여섯 시, 세 시, 세 시, 여섯 시. 어, 됐다.
어, 그거 움직인다.
응.
저도 뭐 움직여요?
아니, 밑에 게 움직여요.
아, 밑에 게? 전 위에 게 움직여요.
그러니까 님이 돌리면 밑에 게 움직이고 제 거는 위에 게 돌아가고.
그래요? 응?
같은 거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닌데, 난 밑에 게 안 움직이는데?
님이 돌려봐요. 올라가잖아요. 뭐야?
아, 그럼? 올라가는 거 맞아?
올라가잖아요. 저렇게 많이 올라가는데?
난 밑에 거 이렇게 됐다.
어. 아니, 계속 돌려야 되나요?
아, 계속 돌려야 돼. <laughs> 난 뭐 맞추는 건 줄 알았네. 어, 파란색 C로 갔다.
응.
어?
파란색 들어가.
어, 빨간색 들어가.
파란색도 들어가.
근데 뭐야, 불이 하나 안 찼어. 어, 뭐야, 됐다.
파란색이 늦게 들어가.
아, 뭐야. 음, 여긴 다 끝났고.
운이 없는가?
여기도 끝났고.
이상한 문양이 되게 많은데?
저도 홀드 투게더?
아, 이거 불 끄니까 뭐 나오는데?
그거 뭐야? 뭐가 나옴?
벽에, 벽에 문양이 있는데?
벽에?
삼각형 문양에
N.
이거, 이거 삼각형 같아요.
어? 그거?
이거 삼각, 이거, 이거.
그게?
어.
잠깐만. 삼각형이라는 게 어디서 나옴?
불 끄니까 나왔다니까.
아, 저 그거 네모요. 어, 빠- 어, 맞아, 맞아.
뭐가요?
그거 네모. 저, 네모 정지.
뭐가 네모? 이게 네모라고요?
예, 그게 네모요.
그럼 뭐지?
잠깐만.
아까 거기 가봐요. 모래시계 있었다는데.
근데 못 가요.
여기 못 가요?
아, 갈 수 있네? 잠깐만요.
Locked.
동그라미. 모래시계 동그라미.
이게 어떻게 돌려야 돼?
모래시계가, 어, 어딨어? 어, 맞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거기 맞아.
이게 모래시계라고?
아니, 그, 그, 에, 아니, 아니. 원래 있었던 곳. 예.
난 당연히 오각형이 모래시계인 줄 알았는데.
모래시계 같은 거라고 했잖아요. 모래시계 같은 거.
거기 불 끄는 거 있어요?
여기요?
어.
잠깐만.
아, 아니네.
불편한데?
그 오각형이잖아요.
뭐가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잠깐만. 예. 왼쪽?
어, 어.
이거?
누르죠?
오케이.
이건 치웠다.
음. 음? 뭐야?
연기 나오는데?
연기?
뭐야? 나가는 데가 어디야?
어, 뭐야?
어, 뭐 이상한 문양이.
어? 이상한 거 있는데? 두?
네 시가 네모고 일곱 시가 여덟 시가 오각형인데?
전 열 시가 삼각형이고 두 시가 동그라미. 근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나? 아, 여기 또, 또 이거야? 잠깐, 뭐라고?
한 바퀴 돌려야 돼.
몇 시라고? 이거?
여덟 시.
여, 여덟 시?
예. 동, 예, 동그라미 몇 시?
두 시.
이거 눌러야 돼? 어, 뭐가 열려?
어, 뭐 열렸다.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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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그거 아닌가? 여기에 뭐가 있는데? 저걸 빼야 되나 봐요? 뭐 내가 하는 게 아니네?
빨간 거 님이 조종하는 거 아니야?
아닌데? 어떻게 조정해요?
밑에 버튼 있잖아요.
밑에 버튼이 어디 있어?
버튼 없음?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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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음, 있음.
뭐야?
뭐야? Together to open the door.
Hold the right.
거긴 뭐라고 써졌다고? Right? Right를 같이 눌러야 되나? 반응이 없는데?
Hold the right button.
음.
그렇게 적혀 있는데 쪽지?
저 눌렀는데? Hold right? 뭐야?
아, 불을 같이 누르라는 거였네.
예. 안 눌렀어요? <laughs> 나만 눌렀어?
뭐야, 끝이야?
뭐야? 끝?
뭐야, 이게?
끝.